일 부. 세포가 늙는다는 것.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화는 단순히 주름이 생기고 머리가 휘어지는 현상이 아닙니다. 그건 눈에 보이는 겉모습일 뿐이죠. 진짜 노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포 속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변화예요. 우리 몸은 약 삼십칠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매일 쉬지 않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며 우리를 살아있게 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세포 속 에너지 공장이 점점 힘을 잃습니다. 세포 하나가 지치고 그 옆에 세포가 영향을 받으며 결국 장기와 조직, 그리고 몸 전체가 서서히 느려지기 시작하죠. 젊었을 땐 밤을 새워도 금방 회복됐지만 이제는 하루만 피곤해도 며칠씩 피로가 이어지는 이유, 그건 단순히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세포의 회복 능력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세포의 노화 속도를 늦추고 다시 젊은 시절처럼 되돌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불가능해 보이던 질문에 답을 던진 것이 바로 NMN이라는 분자입니다. 인류는 지금 늙어가는 존재에서 회복 가능한 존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부. NMN 생명 에너지의 원천. NMN은 니코틴아마이드 모노뉴클레오타이드, 이름은 낯설지만 우리 몸속에서도 만들어지는 물질이에요. 이 작은 분자는 세포 속에서 엔에이디라는 중요한 물질로 바뀝니다. 엔에이디는 세포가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촉매 같은 존재죠. 쉽게 말하면 세포가 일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연료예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엔에이디의 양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사십 세 이후에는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고 육십 세가 넘으면 거의 십삼 수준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 결과 몸은 피로를 느끼고 기억력은 떨어지고 세포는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구할 힘을 잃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엔엠엔이에요. NMN은 엔에이디를 다시 만들어주는 원료로 작용합니다. NMN이 충분히 공급되면 세포 속 에너지 공장이 다시 깨어나고 세포는 다시 활력을 되찾죠. 그래서 NMN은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세포의 생명 에너지를 다시 켜주는 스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분자가 우리 몸의 거대한 생명 회로를 다시 돌리는 거예요. 삼 부. 과학이 밝힌 젊음의 원리. 하버드 의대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는 NMN 연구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 조절할 수 있는 과정이다. 그의 연구에서 노령 쥐에게 엔엠엔을 투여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혈류가 개선되고 근육의 지구력이 회복되며 마치 젊은 시절로 되돌아간 듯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시력과 간 기능까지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죠. 인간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도 NMN은 피로감 감소, 인슐린 감수성 개선, 수면질 향상 등 다양한 긍정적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NMN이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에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안의 에너지 공장입니다. NMN이 공급되면 이 공장은 다시 불을 밝히고 그 에너지가 몸 전체로 퍼져나가죠. 과학은 이제 젊음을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분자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 분자가 바로 NMN입니다. 사 부. NMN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 NMN이 하는 일은 단순히 에너지를 채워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건 마치 오래된 엔진을 단순히 기름만 넣는 게 아니라 전체 시스템을 재가동시키는 일에 가깝습니다. 첫째, NMN은 세포 속 엔에이디를 늘려 디엔에이 복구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덕분에 손상된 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가 빨라지죠. 둘째, NMN은 시르투인 에스아이알티유아이엔이라는 단백질을 깨웁니다. 이 단백질은 세포의 생명주기를 조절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노화를 늦춥니다. 즉, 세포의 청소부이자 시계관리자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에요. 셋째, NMN은 혈관과 뇌세포의 에너지를 높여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NMN이 간 기능을 회복시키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결국 NMN은 세포 단위에서 몸 전체를 리셋시키는 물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NMN이 세포를 젊게 만드는 과학이라 불리는 이유예요. 오 부. NMN의 효과와 섭취의 과학. NMN의 효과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제품의 품질과 지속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NMN 보충제를 고를 땐 고순도 효소 공법, 흡수율 이 세 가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고순도 효소 공법으로 만든 NMN은 불순물이 거의 없고 체내에서 엔에이디로 전환되는 속도도 훨씬 빠릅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이십오만 오백 밀리그램 권장량이에요. 피로가 심하거나 체력 회복이 필요할 땐 천 밀리그램까지 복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NMN은 단기 자극제가 아니라 세포의 리듬을 회복시키는 장기 프로그램이에요. 적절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할 때 NMN의 효과는 배가 됩니다. 그래서 NMN은 기적의 약이 아니라 기초회복의 과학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꾸준한 품질 그리고 과학적인 접근. 이 세 가지가 NMN의 진짜 힘을 만듭니다. 육 부. 젊음을 되찾는 과학 NMN의 미래. 이제 인류는 새로운 시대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얼마나 건강하게 젊게 사느냐가 더 중요해졌죠. NMN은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의 세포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포를 다시 활성화하고 신진대사를 정상화하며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과학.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미 NMN이 안티에이징 표준 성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유전자 분석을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NMN 섭취 시대가 열릴 거예요. 이건 단순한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회복력에 대한 선언입니다. 세포가 다시 젊어지면 마음도 삶도 젊어집니다. 우리는 이제 늙음을 피할 수 없는 현실이 아니라 조절할 수 있는 선택지로 바꿔가고 있어요. 그 변화의 중심에 NMN이 있습니다.